이거 해제 조건이 롤케이크 맛 쿠키 보유. 어, 그러면 신쿠키 열린대. 갑니다. 재밌겠다. 고! 자, 이게 에피소드 오에서 돈이 정말 엄청나게 벌린다는 조합인데, 비비리스의 판다만두, 바나나 똑같아요. 일단 얼마 벌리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여러분들 수정된 게 이제 코인이 더 이상 그 구멍 있잖아요. 맵 구멍으로 빠지지 않는다는데 정말인 것 같아요. 그 다음 여기는 장애물도 많아가지고 또 바나나 맛 쿠키가 장애물 파괴하면 코인 올라가는 능력도 있잖아. 그래서 에피파이브가 가장 적합하나봐요. 우리 시청자분들이 괜히 나한테 계속 에피파이브에서 이 조합으로 돈 벌라고 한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아. 팬케이크 리뷰했어요, 아까. 아까 리뷰했습니다. 오늘 못 보신 분들은 제, 제가 오늘 유튜브에 영상 올릴 거거든요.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많이 부탁드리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방송 내일도 하니까 내일 즐겨찾기 해놓고 놀러 오시면 돼요. 아, 아까운 동전 다 놓쳤어. 에피포 해달라고요? 이거 한 번만 하고 에피포 한 번만 할게. 일단 뭐 진짜 좀 좋은 소식이지. 동전이 이제 더 이상 구멍으로 빠지지 않는다. 이게 좀 좋은 소식이지. 마지막 보물은 옛날에 그 다람쥐 상점 보물인데, 효과가 뭐냐면 이게 부활, 부활이랑 그 다음 코인 보너스요. 팬케이크 아까 여기서 써봤는데 점수 제가 일억 천삼백 찍었어요. 일억 천삼백. 오케이. 허허. 와우, 돈 떨어지는 거 살벌하네.
어휴, 가자. 자, 아직 여러분들 부활 한 번도 안 했죠? 이게 엄청난 부활 조합인데 아직까지 지금 부활 한 번도 안 했다. 아싸 미박? 오, 돈 개지리는데? 기타 없으면 스파클링 껴도 되지. 아니요, 저 유물 한 개도 못 갔어요 지금. 유물 일곱 개인가 모아야 한 번 깔 수 있잖아. 아직 한 번도 못했어. 나중에 여러분들 컨텐츠 고갈되면, 근데 고갈되려면 좀 많이 멀었어. 이번에 하도 많아가지고 생긴 게, 나중에 고갈되면 이거 유물 탐험가 그거 노가다 조합 합시다. 그거 하면서 노가리 까면서 그 바람 궁수맛 쿠키인가? 레전드 새로 나온 거, 그건 한번 열어봅시다. 발암궁수. 아싸. 동전 진짜 이거 정말 많이 버는데? 돈? 와. <laughs> 돈 버는 클래스 보소. 그리고 진짜 여러분들 동전이 안 떨어지니까, 어, 이거 낙구 닮았다. 깜둥이. 동전이 여러분들 있잖아요. 안 떨어지니까 돈이 훨씬 더 많이 쌓이는 그런 기분이야. 자, 지금 사만 코인 돌파했죠. 돈 지린다. 와, 이거 진짜 얼마 벌까 여러분들. 이번에 버닝 이벤트 그거 뜰까요? 버닝 이벤트 그거 떠야 되는데. 그 십 퍼센트까지 포함해가지고 돈 얼마 벌리는지 실험 한번 해보고 싶다.
저는 십오만 원 코인까지는 벌어봤는데 더 벌 것 같은데요, 왠지? 이거 에피파이브에서 하면 좀 더 많이 벌 것 같아. 진짜 오만 원 넘겠는데, 선달로? 이대로 가다간? 돈이 바닥에 안 떨어져. 너무 든든해, 이게. 그니까 막 버닝 이벤트 이런 거 뜨면 진짜 와, 기대되는데? 떴으면 좋겠다, 이번 주 토요일에. 아, 우리 잠만보님 진짜 오랜만이네요. 잠만보님 어서오세요. 내 방송 맨날 일 등 시청자였는데 요즘 안 오셨어. 자, 오만 이천 원. <laughs> 와, 뭐야 이거. 포스 개포스야. 오만 오천 원 나올 것 같은데? 야, 오만 오천 원 넘었어. 심지어 개포스네. 와, 심지어 부활 또 있어? 미쳤다. 미스테리 박스 게이득? 와, <laughs> 뭐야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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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코인 거의 육만 코인이죠. 오만 구천 원 벌었는데 여러분들 버닝이 아니라는 게 정말 너무 아쉽네요. 그리고 그 초반에 내가 코인 그 많이 놓쳤잖아. 그 코인까지 먹었으면 내가 보기엔 육만 원 나왔다. 자, 그럼 추천 한 번씩만. 아우, 추천 벌써 구십삼 개야? 열두 시 넘은 지 얼마 됐다고? <clears throat> 아우, 추천 감사합니다. 이어달리기 바로 한번 써볼게요. 아, 이거 버닝 아닌 게 너무 아쉽다. 끝까지 가자, 이어달리기. 자, 육만 원 돌파했네요. 와, 이거 진짜 <laughs> 레전드인데? 야, 이제 여러분들 돈벌이 걱정 없겠다. 이 조합 하나로 바로 해결되네. 돈벌이 걱정 없겠다. 치즈케이크 좋아요. 유튜브 각이야. 육만 이천 원 돌파.
오케이, 바다요정. 요정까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세레나데? 육만 삼천 원 돌파. 육만 사천 원 돌파. 여기까지. 자, 얼마일까요, 여러분들? 간다. 이거 버닝이 있었으면 일단 십구만 원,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되겠다. 이십만 원 이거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? 버닝타임 뜬다면? 하... 미쳤다. 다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